여호수아 17장 14절에서 18절. 본문과 주제 소개. 여호수아 17장 14절에서 18절은 요셉 자손이 자신들의 기업이 부족하다며 여호수아에게 불평하는 장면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스스로 개척하라고 명확히 도전하는 본문입니다. 주제는 불평보다 개척, 환경보다 믿음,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을 향한 전진입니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가나안 땅 분배 과정에서 요셉 자손은 큰 지파였기에 더 넓은 영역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숲이 무성한 산지와 철 병거를 가진 가나안 사람들, 개척과 전투가 필요한 험한 땅이었습니다. 요셉 자손은 기업이 좁다고 불평했지만 여호수아는 너희가 큰 민족이니 스스로 그 땅을 개척하라고 말합니다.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은 노력 없이 얻는 공간이 아니라 믿음으로 개척해야 차지하는 공간이라는 것. 본문 묵상. 1. 불평은 시야를 좁히고 믿음은 길을 연다. 요셉 자손의 말은 현실의 어려움에서 나온 것이었지만 동시에 불평이었습니다. 불평은 언제나 우리가 가진 것을 적게 보이게 만들고 주신 은혜조차 평가절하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은 지금 보이지 않는 길을 보게 하고 가능성을 품게 합니다. 오늘 나는 어느 곳에서 부족함의 시선에 머물고 있을까? 2. 하나님은 더 큰 축복보다 그 축복을 감당할 그릇을 먼저 보신다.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이 큰 민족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짚습니다. 즉 이미 그들은 넉넉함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은 그들의 잠재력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더 큰 기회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능력과 믿음을 먼저 사용하기를 바라십니다. 내게 이미 주신 자원, 재능, 믿음은 무엇인가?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가? 3. 철 병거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라. 가나안 사람들의 철 병거는 당시 절대적인 군사적 우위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너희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라고 선언합니다. 우리 삶의 철 병거, 두려움, 재정의 부담, 관계의 어려움, 육체적 한계. 이 모든 것보다 하나님이 크심을 인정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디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의 묵상 정리. 하나님은 불평을 듣기보다 우리가 그분이 주신 능력을 사용하여 믿음으로 개척하기를 원하십니다. 철 병거 같은 장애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자리에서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개척하는 사람으로 살라는 도전입니다. 오늘의 결단. 오늘은 조건과 상황보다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을 먼저 바라보겠습니다. 불평하기 전에 한 번 더 기도하고 두려워하기 전에 작은 순종을 실천하겠습니다. 묵상 질문. 1. 요셉 자손이 불평했던 이유와 나의 불평의 이유는 어떻게 연결되는가? 2. 지금 내게 이미 주신 개척할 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재능, 관계, 시간, 기도, 믿음 등. 3. 내 삶에서 철 병거처럼 보이는 문제는 무엇이며 그것을 믿음으로 넘어서는 첫걸음은 무엇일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